두부 자고 있었어. 누나 운동 갔다 왔어, 두부야. 응? 응? 뭐라고? 그랬냐고? 일로 일로. 누나가 문 열어줄게. 누나 갔다 왔어요. 덥지? 준비 다 하고 이제 언니가 1시 반쯤에 데리러 온다고 하시니까 두부랑 좀 놀다가 나가려고요. 귀여워. 안녕. 두부잉. 귀여워. 다녀올게요. 너무 좋아. 이불 카페랑 밥 먹으러 가기로 했으니까 언니가 카페부터 가자 그래서 카페 먹고 밥 먹고 저는 다시 집에 가서 노트북 갖고 카페 가서 영상 작업 좀 하려고요. 오늘은 좀 쉬면서.
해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언니.
죽진 않는다고 얘기하려고 그랬어.
<laughs> 어쩔 수 없죠. 너무 이쁘다. 언니 저 신경 안 써도 돼요. 설마 다들 뭐야?
아, 오늘 닫나 봐.
아, 자탕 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요. 언니 그럴 리가 없어요. 아, 빡쳐. 아!
천천히 찾아봐. 괜찮아? 괜찮아, 새끼야.
아, 괜히 죄송하니까. 감상하다.
개 미쳤는데? 뭐야?
사진 찍어.
헐, 완전 이뻐.
아, 진짜 예쁘다. 아까 거기보다 훨씬 예쁘네.
2시간? 헉, 신기하다. 아, 진짜 예쁘다.
아, 이거네.
여기네.
이걸 이렇게 이렇게.
헐, 너무 귀엽다. 이거 봐봐요.
아, 진짜 예쁘다.
뭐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. 굳이 이거를 포크로 먹어야 될까요?
먹어, 먹어. 근데 이거 되게 너보다 한 두 배는 못생기게 나온다.
응.
<laughs>
야, 너무 이쁘다. 아, 못생겼어. 음. <gasps> 너무 이쁜데? 왕 이뻐, 언니. 삥! 약간 우리 아까 왔던 데랑 비슷한 느낌인데요? 어디 앉을까요? 응? 응?
약간, 아, 뭐야. 힘들었다. 뭐야? 헐, 컵 너무 귀여워. 헐, 고양이에요.
너무 귀엽다.
귀여운 것 같아요? <laughs> 안 귀여운 것 같은데.
근데 진짜 조금 뭐가 없어. 영혼이 없어.
전 되게 많아요. 너무 좋다.
좋다, 좋다.
딱 둘이 있고 없음.
내 스타일. 근데 걷는 것도 좋아해서 막 휴양림 이런데
저 거기 가보고 싶어.
뭐가 좋아? 너무 다르게 생겨서.
매력으로 안 느껴져요. 어쩐다.
이러고 다니면.
그냥 그러고 다녔어.
근데 이제 이게 그 굴곡이 있는 것도 있지만.
리얼. 응.